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힌다는 말 아시죠? 제가 그랬습니다. 그것도 띠동갑 아내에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오빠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아내는 저보다 열두 살이 어리고 원래는 제 가게 아르바이트생이었어요. 저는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 나름 자리는 잡힌 상태였죠. 처음 면접 보러 오던 날, 솔직히 말해서 저는 아내에게 한눈에 반했습니다. 딱히 꾸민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여자 냄새가 나더라고요. 웃을 때마다 입가에 보조개가 참 예뻤거든요. 게다가 성격도 싹싹해서 금세 손님들한테도 인기였어요. 그녀 덕에 가게 분위기까지 좋아졌습니다. 저와는 나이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그저 마음에 담아두고 바라만 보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그녀가 조심스럽게 부탁을 하나 하더군요. 집세가 밀렸다고 혹시 알바비를 조금만 미리 줄 수 있겠냐고요. 홀어머니랑 산다고 했는데 그 말에 마음이 덜컥했습니다. 그날 저는 현금을 건네며 이렇게 생각했죠. 이 돈 못 받아도 괜찮다. 그냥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사실 마음은 이미 그녀에게 향해 있었으니까요. 그 뒤로 조금씩 그녀는 달라졌습니다. 그녀가 저에게 먼저 말을 걸었고 퇴근길엔 사장님 왜 이렇게 친절하세요? 하며 웃더군요. 그리고는 어느 날 사장님 여자친구 없어요? 라며 장난스럽게 물었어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대답했습니다. 아직까지 밀씨 같은 사람을 못 만났어요. 그녀가 피식 웃으며 묻더군요. 사장님, 그럼 저 어때요? 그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죠. 그리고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그럼 우리 애인 할래요? 그녀는 잠시 제 눈을 보더니 사장님, 애인과 친구의 차이가 뭔지 알아요? 글쎄요, 뭘까요? 그녀가 제 손을 살짝 잡더니 말했습니다. 거리낌 없이 만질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예요. 순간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가게 셔터는 내려갔고 불은 꺼졌습니다. 그날 그녀가 먼저 다가왔습니다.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그동안 너무 오래 참았으니까요. 어느새 그녀에게 온전히 맡기고 있더군요. 그녀가 내 정신을 쏙 빼놨습니다. 나보다 훨씬 능숙했고 경험이 많아 보였지만 그래도 좋았습니다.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그때부터 나는 완전히 그녀에게 중독돼 갔습니다. 그녀는 가게에서도 제게 우리만 아는 사인을 보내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이 끝나고 바로 헤어지는 게 싫어졌고 결국은 제 집에서 함께 지내게 됐습니다. 친구들은 저보고 도둑놈이라고 하면서도 부러워했죠. 아침에 눈을 뜨면 그녀가 옆에 있었고 그렇게 함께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이가 생겼습니다. 그 뒤로 가게 일도 그만두게 됐고 배가 더 나오기 전에 서둘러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때만 해도 아내는 정말 어리고 예쁜 나이였어요. 혼전 임신으로 낳은 아들은 이제 유치원에 다니고 아내는 스물아홉이 됐네요. 그런데 요즘 들어 아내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육아에 너무 지쳐서 이제 좀 자기 삶을 살고 싶다고 하더군요. 솔직히 이해됐습니다. 어린 나이에 결혼하고 애까지 낳았으니 마음고생이 많았겠죠. 그래서 저는 말했습니다. 이제 애도 유치원 갔으니까 친구들도 만나고 운동도 하고 싶을 때 다녀. 그 뒤로 아내는 아들을 등원시키고 나면은 늘 헬스장으로 갔습니다. 운동을 꾸준히 하다 보니 라인도 잡히고 예전보다 훨씬 자신감 있어 보였어요. 모유 수유도 하지 않아서 그런지 처진 것도 없었어요. 동안 얼굴에 몸매까지 그대로니까 저와 다니면 나이 차이가 더 나 보이더군요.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우리를 보면은 아내를 보고 그 다음 저를 쳐다봤습니다. 그 눈빛이 썩 좋지만은 않았어요. 하지만 그런 아내와 함께 있을 때마다 이상하게도 내 안에서 뿌듯함 같은 게 올라왔습니다. 나이 들어도 이런 여자랑 살고 있다는 자부심이랄까요? 그런데 요즘 들어 아내가 부쩍 바빴습니다. 애 등원시키고 헬스 다녀오면은 친구 만난다며 나가고 저녁에는 가끔 술 한잔하고 늦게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 늦게까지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충전기 찾다가 우연히 아내 폰을 보게 됐는데 낯선 채팅 앱이 깔려 있더군요. 혹시나 하고 열어보니 프로필엔 스물두 살 대학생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메시지마다 다른 이름, 다른 말투. 너무 좋았다. 기대 이상이었어. 이번 주말에도 볼 수 있을까? 심지어 어떤 놈은 이렇게 썼습니다. 이번엔 여행 가자. 마누라 출장 갔으니까 주말엔 너만 보고 싶다. 그 말을 읽는데 손이 떨렸습니다. 이 여자가 애엄마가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요즘 늘 새 옷이랑 가방이 보이더니 그 돈으로 이런 걸 산 거였어요. 그것도 대학생인 척하면서 나이 든 남자들 상대로 돈을 받아가면서요. 저는 더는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는 그녀를 깨워 폰을 던져주며 말했죠. 이게 뭐야? 이게 다 뭐냐고. 그 여자는 눈을 부릅뜨며 소리쳤습니다. 왜 남의 폰을 훔쳐봐? 그거 불법이야, 알아? 그리고는 한술 더 떴습니다. 나 어릴 때 꼬셔서 애 낳게 해놓고 내 인생 망쳐놓은 건 생각 안 해? 애 키우느라 이십 대 다 날렸다고. 저는 말이 막혀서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 여자는 계속 쏘아붙였죠. 대머리에 배 나온 주제에 맨날 피곤하다고 하고 제구실도 못하면서 언제 나 만족시켜준 적이나 있어? 저는 화가 나서 그 여자를 밀쳤고 그녀는 밀었다며 이혼하자고 소리쳤습니다. 그러더니 집 내놓으라고는 애는 자기가 키우겠다고 하네요. 적반하장도 유분수지요. 저렇게 뻔뻔한 여자랑 그동안 같이 살아왔다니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아직 우리 아들은 어리고 지금은 엄마가 전부인 나이인데요. 이런 여자와 같이 사느니 제가 힘들더라도 혼자 애 키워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코가 삐뚤어지게 술 한잔 진하게 마시고 싶네요. 오빠들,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판도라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신 오빠들 복 받으실 거예요. 정말 감사합니다.